네.
자, 로운 씨 소감 좀 들어볼까요?
네. 원래는 사실 7월 달에 입대였습니다. 그래서 이제 어떠한 이제 사유로 인해서 조금 미뤄졌는데 이게 저는 축복이라고 생각을 해요. 만약에 제가 이번에 부산국제영화제를 처음 다녀왔거든요. 근데 거기를 못 가고 이제 영상이나 자료로 봤으면 배가 정말 많이 아팠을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이제 또 제가 사랑하는 이 작품을 열심히 홍보하는 것까지가 책임이라고 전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 책임감 다해서 탁류 열심히 홍보하고 봐주십사 이제 부탁드리고 이제 갈 수 있게 돼서 너무 다행이고요. 몸 건강히 또 잘 돌아오겠습니다. 조금 더 네, 연기 너무 좋아하니까요. 아마 안 쉬고 연기할 것 같습니다.
아, 이렇게 또 좋은 작품을 시청자들에게 남기고 이제 입대를 앞두고 있는데 서함 씨가 뭐 응원이나 아니면 조언이나 이런 거 해준 게 있나요? 짧게라도.
정말 근데 현장에서는 연기 얘기밖에 안 했고요. 지환 선배님이 저한테 책을 많이 보내주겠다고 마음의 양식을 쌓고 와라 이러면서 네, 기다리고 있겠습니다.
그곳에서. 맞아요. 마음의 양식과 또 연기적으로 더 깊어진 로운 씨 기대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멋집니다.